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진퇴양난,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갈 수도 없고 옆으로 빠질 수도 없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만났습니다. 그때 별별 생각을 다 해보죠. 누가 도와주기를 바라기도 하고 또 이대로 삶을 그냥 그만둬버릴까 그런 생각도 하고, 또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다른 사람에게 책임 전가시키고 원망 불평하고, 그래 한숨을 쉬면서 낙심을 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밤잠을 못 자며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또 낙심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인생들을 아시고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하시면서 이 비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도시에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그랬어요. 선한 재판관이 아니고 한 재판장이 있는데, 자, 6절에 보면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그래서 재판장인데 선한 재판장이 아니고 자기 권력을 과시하면서 사람들을 얕잡아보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뭐야, 내가 재판장이라 다 판결하는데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막 나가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누가 있었느냐? 아주 가난하고 힘도 없고 줄도 없는, 돈도 없는 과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되게 이상한 것이 이 몸에 그 불구, 장애가 있으면은 좀 돈이라도 많든지 환경이라도 좋든지 그래야 하는데, 꼭 돈이 없는 데다가 장애가 있고 또 돈이 없는 데다가 과부고 뭐 또 고아고 환경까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부도 아주 환경이 어려운 과부예요. 돈이 있어서 돈 척하니 갖다 주면 변호사도 사고 재판장에게 뇌물도 주고 그러면서 자기 어떤 일을 이루려는 그런 것도 없고, 뭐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또 줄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나서서는 재판장을 아침 저녁으로 쫓아다니면서 애원을 합니다. 내가 참으로 억울하게 어떤 일을 당했습니다. 내 원한을 풀어주고 내 원수를 갚아주세요. 3절에 그랬잖아요. 그런데 불의한 재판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기 때문에 더더구나 힘센 권력자도 아니고 가난뱅이 과부가 와서 뭐 아침 저녁으로 인사하면서 뭐라고 해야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한 달 두 달. 근데 요 과부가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계속 계속. 지가 뭐 한 달이면 끝나겠지. 한 두 달이면 끝나겠지. <laughs> 그래도 제법 끈질기네. 한 석 달이면 나가 떨어지겠지. 그런데 석 달이 지나도 넉 달째 또 찾아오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할 때 찾아오고 저녁 때 퇴근할 때 찾아오고. 가만히 재판관이 생각하니까 요거 그대로 놔뒀다가는 6개월, 1년, 2년 계속 아침 저녁으로 쫓아다니면서 괴롭게 할 것 같으니까 에라이, 그냥 들어줘 버리자. 도대체 무슨 원한이 있냐 하고 들어준다는 거예요. 5절에 그랬잖아요. 4절부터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고 들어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6절에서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다고요? 처음에 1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라. 우리가 앞으로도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일로 낙심하고 진퇴양난에 빠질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고 왜 낙심하는가? 왜 이렇게 끈질긴 기도를 못하는가? 그거예요.
재판관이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저 거들떠보지도 않았지만은 저거 하는 거 보니까 한 달, 두 달, 석 달, 지금 넉 달째인데 1년도 좋고 2년도 좋고 또 계속 찾아다닐 것이다. 그러니 차라리 들어주는 게 낫다. 이렇게까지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루어질 때까지 끈질긴 기도를 한 거예요. 그걸 뜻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라. 그러면 왜 우리가 낙심하고 기도를 쉬고 몇 번 해보다 그만두고 그러냐 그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의 중요한 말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다 알고 믿게 되면은 낙심할 필요도 없고 기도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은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두 번째로는 우리 조장로님 기도 중에도 나왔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셔요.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근데 왜 실제 상황에서는 그걸 믿지 않느냐 그거예요. 우리가 낙심할 때 왜 낙심합니까? 나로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앞뒤가 꽉 막혀가지고 길이 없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리저리 둘러봐도 도와줄 사람 없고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낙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아무리 불가능한 일이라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는 결국 어떤 일들을 당해서 낙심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모르고 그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지 않으니까 뭐 10년, 20년 다녔어도 어떤 상황에 처해서 낙심하고 기도하지 않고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불가능한 일이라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얼마든지 이루실 수 있다, 그 말씀이에요. 예? 아무리 불가능한 일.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들이 부모에게 등 돌릴 때 왜 등 돌리는 줄 아세요? 부모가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는가를 모르기 때문에 등 돌리고 불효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 우리 인간 세상에 보면은 뭐 사람마다 각자 다르지만 대부분 정상적인 사람은 모든 걸 바쳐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따금 보면은 자식들이 부모에게 등 돌리고 불효한 일들을 한다 그 말입니다. 왜 그럽니까? 부모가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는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사랑하시죠? 아들 예수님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시며 사랑하시잖아요. 아들, 제일 귀하고 귀한 것이 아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사람들도 대부분 다 자기 아들, 딸을 제일 귀하게 여기잖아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전지전능하셔서 모르시는 것이 없고 못 이루시는 것이 없기 때문에 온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뭐 아쉬운 게 없어요. 시편 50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50편. 시편 50편입니다. 7절부터 보면은요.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10절 읽어보세요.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무싸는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예? 천하 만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하나님이 제일 아끼시는 것이 뭔가? 아들 예수님이시다. 그런데 그 아들 예수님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값 때문에 십자가에 내어주셨잖아요.
그 사랑을 잊어버리니까 낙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나의 이 불가능한 일까지도 얼마든지 이루실 수 있다. 믿지 않으니까 낙심을 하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셔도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봐. 근데 그 하나님은 어째요? 아들 예수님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또 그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자, 보세요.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 죄값 때문에 희생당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대제사장이 되셔가지고 우리 연약함을 뭐라고 하셨습니까? 옛 성경에는 체휼, 몸소 담당하신다 그런 뜻이 체휼은. 근데 지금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동정하지 아니하실 자가 아니요. 얼마든지 동정을 하시고 건져주실 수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도 어떤 경우 낙심하고 기도하기를 쉬었고 또 이제도 그럴 수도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원하지 아니하셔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근데 왜 항상 기도하지 않고 낙심하느냐? 왜 그러냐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사람들이 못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죽음에서 살려내는 걸 못합니다. 죽기 전에는 때로는 병도 고쳐주고 치료도 하지만 죽은 다음에는 어찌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죽은 지 나흘 돼서 썩어서 냄새가 나는 무덤에 장사 지낸 나사로를 살려내셨습니까? 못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는 불가능한 것이 전혀 없다, 그 말씀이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나를 아무리 전지전능하셔도 사랑하지 않으면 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무엇까지 아끼지 않고 내주셔서 사랑했어요? 독생자 예수님까지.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우리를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사랑하신 뜻은 결과적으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부르신 것이고 믿게 하신 거예요. 아무리 중간에 좋아도 결과적으로 나쁘게 끝이 나면 그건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과정이 어렵고 힘들어도 결과적으로는 우리에게는 뭘 예비하셨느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창세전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결과적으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예수님을 믿게 해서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걸 믿는다면은 죽을 통에 빠지고 진퇴 양난에 빠졌다 할지라도 낙심할 게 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10년, 20년, 30년 하면서도 막 낙심하고 죽었다, 큰일 났다 하는 거는 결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신하기 때문이다. 그러잖아요. 예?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엇이든지 하시고 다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불가능해서 그냥 낙심하고 주저앉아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 그 말씀. 근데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엇이 없으면 안 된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관계가 없어져 버려요. 근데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신다. 우리가 쉽게 말하지만 이건 정말 너무나도 고맙고 고마운 사랑이에요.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신다. 그 다음에 뭐 달라고 예수님 믿게 하고 지금 인도하시는가? 뭐 달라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결과적으로 그리로 인도하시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진퇴양난의 죽을 동에 빠졌어도 나를 이대로 거꾸러지고 이대로 망하게 아니하신다. 결과적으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는 과정으로 인도하신다. 그런 과정 중에 하나다. 그러니 이겨내자. 그것이 믿음이에요. 아이고 큰일 났다. <laughs> 이제 죽었다. 그러면 또 뭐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네 믿음대로 되어라. 죽었다 죽었다 하니까 죽어라. <laughs> 죽어버려라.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보면 그렇고 앞으로도 낙심하고 그냥 진퇴양난의 그런 고통스러운 자리에 빠질 수도 있다 그겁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셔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라. 왜냐? 나를 모르냐? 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또 어떤 하나님이에요? 너를 사랑하는데 아들까지도, 예수님도 내가 목숨을 바쳐서 너를 사랑하는데 너를 이대로 거꾸러지게 만들고 이대로 망하게 만들고, 예? 그러려고 창세전에 택해가지고 지금까지 인도했겠느냐? 주님은 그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지금 인도하는 과정이다. 근데 조금 아프다고, 조금 돈 없다고, 조금 실패했다고, 예? 죽을 통에 빠졌다고, 개미 말고 병아리가 뒷다리가 부러져가지고 함정에 빠졌습니다. 병아리 뒷다리가 부러져서 함정에 빠졌어요. 아, 뒷다리 없죠. 옆다리라고 해야 되겠네요. 왼쪽 다리. 한 1m 되는 함정에 빠졌어요. 1m 되는 함정. 병아리가 거기서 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올 수 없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나와요. 사람이 볼 때는 그 함정입니까? 아닙니까? 사람이 볼 때는 우스운 거예요. 예? 사람이 볼 때는 1m 같은 건 사람이 볼 때는 우스운 거라고요. 근데 병아리가 볼 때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불가능한 일이라 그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여러분들이 낙심될 만하고 진퇴양난의 어려운 자리에 처했을 때, 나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해서 헤어나올 수 없다 할 때에 꼭 이 말씀 기억하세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마라. 그럼 나는 누구냐? 하나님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불가능해 이거 아이고 죽었다 하지만 얼마든지 하나님은 이루실 수 있다. 해결하실 수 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이라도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문제가 <laughs> 생긴다, 그 말씀이죠. 근데 어떻게 사랑해요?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결과적으로 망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인도하셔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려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인도하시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 지금 한 단계다. 그러니 낙심할 것이 없다. 그러니 그 다음에 뭐죠? 기도하자. 기도하자. 뭘 하자고요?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그러던가요? 뭐라고 그러던가 그런 게 있는데 그 누구 좀 그거 좀 찾아보셔요. 예?
오늘 또 집을 나서기 전도 있잖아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해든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나온 동안도 낙심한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후에서 도와주셔서 그런 일들 이겨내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도 낙심하고 진퇴양난의 불가능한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다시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셔서 저희로는 불가능한 어떤 일이라도 얼마든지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믿고, 결과적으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주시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이제는 어떤 진퇴양난에 빠졌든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